안녕하세요. 청소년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꿈을 가질 수 있도록 돕는 박석홍 목사입니다. 예, 오늘은 청소년을 위한 킹 제임스 성경 영어 읽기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킹 제임스 성경은 저에게 영어의 원리를 깨닫게 해준 귀한 성경입니다. 제가 대학생 때 목사님께서 대학생은 영어로 성경을 읽으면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목사님의 말씀을 따라 그때부터 영어로 성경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킹 제임스 성경입니다. 여기에 킹 제임스 성경은 번역 연도가 천육백십일 년도입니다. 다시 말하면 셰익스피어 아시죠? 영국의 대문호. 자, 그 활동하던 시대에 나온 성경입니다. 그러므로 이 킹 제임스 성경은 잘 모르는 분들은 뭐 고어이고 또 뭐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그 문장이 장엄합니다. 그리고 영어가 그때 당시에 이제 세계적인 영어 문법을 확립하게 된 때에 번역된 성경이기 때문에 킹 제임스 성경을 읽으면 영어에 영어가 갖고 있는 특징을 잘 배울 수 있는 바로 성경이 영어 성경입니다. 그래서 킹 제임스 성경은 히브리어와 헬라의 특징들이 그 번역 안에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엔아이브이도 아니고 알에스브이도 아니고 킹 제임스 성경을 통해서 영어를 깨닫게 되었던 것은 이제 이 킹 제임스 성경을 가지고 열 번 이상 킹 제임스 성경 신약 읽었고 구약 아마 세 번 이상 읽었죠. 자, 그러면서 어느 날 한 학생에게 영어를 설명하다가 영어 원리가 깨달아진 거예요. 아, 그때부터 어, 제가 너무나 영어에 이제 어떤 새로운 맛을 경험하게 되었죠. 사실은 저도 이 처음에 이 킹 제임스 성경을 본다는 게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노트에다가 마가복음을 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 다 영어로 깨알같이 적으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러나 어느 날 순간에 영어 원리가 깨달아지고, 그래서 제가 깨달은 영어 원리대로 어, 영어를, 어려운 영어를 쉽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특별히 중학생이나 고등학생들에게, 물론 대학생도 다 포함됩니다. 그런 음, 영어에 대한 비법을 이야기하는 책이 없는가 서점에서 뒤져봤는데 그때 발견한 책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김영노, 여기에 작아서 보이지 않습니다만 김영노 선생님의 영어 순해입니다. 일반적으로 직독직해라면 아실 거예요. 영어를 읽는 순서대로 이해하는 겁니다. 어, 제가 이제 앞으로 어, 학생들과 함께 영어를 읽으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만, 영어의 논리 구조는 우리나라 말과 정반대입니다. 자, 우리나라 사람이 영어를 하기에 어려운 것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발음에 관련된 거고요. 또 하나는 영어에 갖고 있는 어순, 논리 구조가 우리나라와 정반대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영어가 갖고 있는 논리 구조는 우리나라 말과 반대, 정반대지만 히브리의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사고하면서. 자, 그래서 저는 그 영어에 갖고 있는 직독직해의 그 원리를 터득하게 되었는데, 바로 그 모든 원리가 이 김영노 이 선생님의 책 안에 담겨 있습니다. 영어 영문 독해 기본 원리. 아마 대학생들이라면 영어 순해란 책, 김영노 선생님 쓴 책이죠. 자, 그 영어 순해의 핵심 영어 독해 기본 원리 비법, 그것을 이 책에 담아 놓고 있습니다. 자, 제가 깨달은 그 영어의 원리를 여기에 어, 김영노 선생님이 고스란히 담아 놓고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어, 제가 학생들과 영어로 성경 읽기 전에 특강을 통해서 여기에 있는 내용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이 부분들만 이해된다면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생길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영어에 대한 음, 그 원리를 제가 킹제임스 성경을 통해서 깨달았을 때 어, 제가 깨달은 원리와 동일한 그 원리를 깨달은 분이 한 분 있습니다. 아, 정철 학원 원장님이시죠. 이분도 어, 영어의 원리를 깨달으셔서 영어 과외를 하시다가 이제 영어 학원을 통해서 아주 유명한 분이 되셨고, 아들의 전도를 받아서 지금은 이분이 아주 믿음 좋은 예수 믿는 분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음, 성경 공부하는 것들을 많이 개발해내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 분입니다. 자, 이분의 책에 영어 공부 혁명이라는 책에 제가 깨달은 원리는 똑같은 내용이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 영어 엔진이라는 겁니다. 영어는 공부할 때 뭐 파닉스 발음에 관련된 거나 또 단어를 많이 외운다거나 또 취업을 위해서 뭐 토익이나 토플 또 해외 유학 가려면요 토익을 공부해야 되는데 그렇게 공부하는 방식이 아니라 영어의 엔진을 구축할 수 있도록 영어를 배우는 겁니다. 그것도 이분도 갖고 있는 영어의 원리는 바로 영어를 영어의 어순 순서대로, 다시 말하면 영어의 논리 구조대로, 그래서 그것은 히브리어가 갖고 있는 사고하도록 만드는 거죠. 자, 히브리인들이 아주 탁월한 두뇌를 가진 것은 그들의 언어에 있습니다. 그 언어 자체가 사고하도록 하는 언어인 겁니다. 질문을, 왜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문장을 이루어가는 겁니다. 그것을 물론 제가 학생들과 스터디를 하면서 말씀드릴 테니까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 혼자만 깨달은 줄 알았는데 김용로 선생님이나 또 이 정철 선생님 이런 분들이 또 귀한 책들을 내셨고 또 그것들이 또 많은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고 또 학원에서 적용되고 있었습니다. 아, 자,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제가 음, 이 영어의 원리를 깨달은 것을 이제 오래도록 묵혀두고 있었는데요. 또 현장에서 학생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이제 제가 드림스쿨을 열게 되면서 이 영어에 대한 원리들을 학생들에게 전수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어, 갖게 합니다. 제가 우리 경기도 광주 지역에 많은 학생들을 만났는데 우리 학생들에게 이제 제가 전도할 때 나는 예수님을 전하고 우리 학생들이 꿈을 가질 수 있도록 돕는 목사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여러분이 이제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어, 돕고 싶습니다. 자, 영어 한이 맺힌 분들 오십시오. 나는 영어 잘 못하는데요. 어, 그런 사람이면 더 좋습니다. 예, 일주일에 한 번 어, 스터디를 할 예정이고요. 앞에 나와 있는 책이나 이런 걸 참조해서 네 번의 특강을 구성해서 어, 스터디를 하려고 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영어의 원리 기본적인 걸 이해한다면 이제 그걸 기초로 해서 얼마든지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다시 영어 공부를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지속적인 교육은 유튜브로 영어 강독을, 예, 성경을 중심으로 영어 강독을 올릴 겁니다. 그것을 공부해서 계속 어, 따라간다면 어느 순간에 영어에 대한 자신감뿐만 아니라 실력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청소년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꿈을 전한 박석홍 목사가 이제 드림스쿨 안에 본래 계획했던 대로 이제 영어를, 영어 비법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많은 학생들 참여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